너 유부남이지?
What do you 유부남?
아니, 원훈이.
저요? 아,
너 왜 그러고 숨기고 다니냐?
숨기고 다니는 게 아니라 뭐 어디 가서 뭐 여쭤보고 하면은 얘기를 하는데.
어. 야, 나도 몰랐어.
네. 아니 형도 보면 또 이혼한 거 뭐 사람들 많이 모르던데.
나
형도 많이 숨겼잖아요.
내가 언제? 난 그냥 다 알고 나 그런 프로도 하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프로 갖고 내가 지금 인기를 얻고 있잖아. 너 솔직히 돌싱 되면 일이 더 많아져.
왜?
나도 지금 돌싱포맨 하고 있으면서 뭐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리고 있지.
어떤 게?
어? 너도 돌싱 되면 뭐.
What the 엄마 엄마?
야, 무시할. 야, 진짜 내가.
엄마 엄마 what?
야, 니네 쪽. 야, 진짜 내가.
엄마 엄마 what?
야, 니네 쪽. 야, 니네 쪽까지 소문이 안 돌았어?
What's mean? 근데 너는 약간 돌싱상이야.
돌싱상이 어디서 샀나?
It's not 돌싱상.
근데 형님 저는 데뷔했을 때부터 돌싱인 줄 알았어요. 컨트리
야, 그때는 결혼도 안 했을 텐데.
It's okay, 괜찮아.
네가 뭘 알아? 너 결혼해봤어?
No, I don't know. 결혼.
근데 한라도 내가 뭐 어디서 들어봤는데 애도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만 물어. 야, 그만해.
아들이 있다고?
진짜야?
있다고?
이거
진짜야?
네.
미친 새끼 아니야.
아니 소문이.
나는 그런 거 모르. 나 처음 들어봤는데.
아니지.